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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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Uh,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uh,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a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Uh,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Uh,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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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ou got a mind, but even that could change. You could flip the gray matter like some batter in your brain. That's why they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thoughts saying, turn them to a game. Take the best thoughts saying, put them on display. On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re feeling no more pain. Never slow yourself down, you can do some more.
아, 아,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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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랑, 세, 세, one, two, one, two. 아, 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아, 아, 아.
That you thought you could never do before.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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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새 거는 무조건 첫 느낌은 좋아요. 아, 이거 오일도 갈고 브레이크도 이번에 이비씨 패드로 바꿨는데 어, 이것도 괜찮네요. 이게 처음 바꿔서 그런지 몰라도 어, 엔진 오일도 뭐 엔진 오일도 솔직히 뭐 비싼 오일이랑 비교해서 뭐 차이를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아직 처음이라 간지 별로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엔진 오일 느낌도 괜찮고 브레이크 패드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지금 괜찮네요 지금. 아, 근데 와, 날씨가 아, 갑자기 확 좋아졌어요. 제가 원래 좀 약간 몸에 열이 많은 타입이라서 지금 솔직히 지금 반팔 입어도 될 것 같은 날씨입니다. 지금 날씨가 어, 어, 벌써 이렇게 더우면은 아, 여름에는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벌써부터 지금 더워요 저는. 어우. 아, 근데 아, 이래 미세먼지가 아, 미세먼지가 없으면 날씨 좋을 것 같은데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바이크 탄 지 이제 사 년 정도 되니까 이게 돈이 나간다는 게 좀 느껴집니다. 예, 유지비가. 어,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유지비 이거 뭐 수리하고 하는데 아, 지금 벌써 한 오십만 원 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이걸 좀 더 줄이면 줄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 자가정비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뭐 자가정비 해봤자 브레이크 패드랑 그냥 간단한 뭐 소모품 교체 같은 건 제가 했거든요. 제가 다른 것까지 다 자가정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서 거의 다 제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거만 해도 아마 유지비는 많이 줄어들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오일이 많이 줄었어요. 오일값만 해도 와 이거 어, 오일값 솔직히 얼마 하겠어 했는데 이거 의외로 오일값이 많이 차이 나네요. 원래 오일 필터까지 가면 한 십일만 원 정도 나올 텐데 제가 야마, 야마루 프리미엄을 넣었으니까 그걸로 기준으로 해서 오일 필터까지 하면은 뭐야, 십일만 원인가? 그렇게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엔진오일 자가 교환하면서 필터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거기 그 뭐지? 그 저 셀프 정비소 이용비 다 포함해서 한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이 정도 나온 것 같거든요. 엔진 오일이 삼, 어, 사천 원으로 그냥 잡고 사천 원에 세 개 들어가니까 만 이천 원에다가 필터가 만 원 정도 들-, 필터가 팔천 원짜리에다가 어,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대충 만 이천 원 잡고 이만 사천 원에다가 계산이 안 돼요. 이만 사천 원. 그리고 어, 셀프 정비소 제가 만 오천 원 썼거든요. 원래는 제가 더 빨리 하면 만 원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만 오천 원 썼으니까 이만 사천 원에다가 만 오천 원 더하면 삼만 원, 사만 원, 한 사만 원 들어갔네요. 맞나? 이거는 대충 야 반올림해서 대충 한 세 배, 세 배죠. 대충 한 세 배 정도 아끼긴 했네요.
엔진 오일 아끼고, 자, 그리고 이제, 아, 제가 원래 이거 브레이크 오일은 제가 가려고 했는데, 아, 이거 귀찮잖아요. 이거 솔직히 이거 계속 이거 레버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고 공기 나오는 거 확인하고 그게 귀찮아가지고 그냥 센터 갔거든요. 아, 근데 솔직히 그 돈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많이 나와봤자 한 오만 원? 오만 원 선에서 나오겠지 했는데, 아이씨, 뜬금없이 십오만 원을 불러가지고, 아, 너무 절대 그 돈이었으면 안 했을 텐데, 아, 그냥 해봤자 한 오만 원 정도 나오겠지 하고 그냥 해주세요 하고 그냥 했는데, 아이씨, 나중에 결제할 때 십오만 원 달, 어우, 십오만 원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공인비가 나와가지고, 아, 차라리 그 돈이었으면은 제가 하고도 남죠. 내가 할 줄 몰라서 안 한 게 아닌데 단지 귀찮아서 한 것뿐인데, 아, 그 정도 돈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 이제 더 자가정비를 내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할 수 있는 건 내가 자가정비를 다 해야 되겠다. 아, 이거 무슨 말도 안 되는 돈을 불러버리네. 솔직히 엔진 뭐 그쪽은 제가 자가정비 그 지식이 없어서 못하겠고, 소모품이나 이런 거는 다 자가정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또 자가정비 영상이 하나 올라올 건데, 지금 그건 부품이 안 와가지고 부품이 오면은 아마 자가정비 영상 하나 또 올라갈 것 같, 올라갈 것 같긴 합니다. 이게 또 그, 그 증상이 나타났어요. 갑자기 한 번씩 정차 중에 퉁, 퉁, 그 불규칙한 충격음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보니까 제가 그때 점화 코일을 이상 있는 거 하나만 갈았잖아요. 까봐서 다 테스트 해봐야지 알겠지만 지금 분명히 또 하나가 나가리 된 것 같습니다. 천 킬로미터도 안 탔거든요. 지금 한 삼, 삼백 킬로미터 탔나? 고치고 나서? 아, 이렇게 빨리 증상이 나타날 줄은 몰랐습니다. 자, 이렇게 만약 센터에서 이렇게 하나씩 갈았으면은 공비 엄청 나가요. 그러니까 나는 자가정비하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나중에 갈 때, 갈 때 그냥 한꺼번에 네 개 가세요. 그게 공인비 아끼는 방법입니다. 그게 아니고 뭐 나는 그냥 고장난 것만 고쳐서 하겠다 하는 분들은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고요. 야, 어, 원래 이런 길이었나? <laughs> 아니, 근데, 어허? 원래 이런 길이었나?
똥똥똥로동 또로동 또로동동 또로로동 또로도동. 찍을게요.
Yeah! 아, 왜 엔진 필링 왜 이렇게 좋냐? 아, 미치겠네. 후. 아, 이 느낌이 너무 좋은데, 엔진 느낌이?